야! 강발라님. 와, 진짜 존나 열받네. 몰라. 사놓을게요. 자, 20만 다이아 팝니다. 살살 분. 자, 전섭 최초 우주 최초 영웅무기 제작갑니다. 남들 다 말리는 거 골드 다 말렸네. 씨부레. 대성공 안 떴냐? 이제 남 고난이 시대가 왔다. 야, 이거 최소 몇 떠야 좋은 거냐? 아. 자, 재물 들어가면서 갈게요. 아, 형님 축에서. 야, 재물 들어왔다. 지금이다. 자, 여러분들 우주 최초, 예, 우주 최초, 신섭 최초. 제가 지금 현재 신섭 최초, 예, 영웅무기 띄우는 겁니다. 방송 최초일 거예요 아마. 70%. 자, 재물이 필요하겠죠? 좋았어. 자, 왔습니다. 남자는 갑니다. 직진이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안 해? 나 게임 안 해. 하... 100만원 떡 사먹은 내거 영웅이 어디 갔냐? 야, 7에서 날라가네. 와, 진짜 운도 지질이 복도 없지. 아, 뭘로 멘징하지 형들아? 근데 이거 무기 어떻게 하냐? 누가 샀는데. 야, 내가 살라니까 누가 샀어야. 그냥 돈 쓰지 말고 14짜리 쓸까? 당분간.
괜히 샀네, 씨발. 살걸, 씨발. 아우, 이게 뭔 짓이냐, 이 멍청한 새끼야. <laughs> 그래, 진짜, 이 씨발, 그래. 아이씨. 진짜.